무죄 불가야. 아, 천사 고르니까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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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잖아. 이게 뭔지 알아? 이거 버터 뿌레첼이야. 버터 뿌레첼. 이 두 판, 처음에 두 판. 그리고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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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오늘 방송 켜가지고 버터 뿌레첼 해볼까? 이거 패 이거 씨 존나 정확한 거 봐. 버터 뿌레첼 한 판만 1등 못했어. 천사 가겠습니다. 물론이지. 속도 20%. 딸기. 딸기 웬만하면 있네. 한 번 없을 때도 있던데. 확정은 아니지? 딸기 없으면 많이 서운해. 어? 내가 잘못 봤나? 왜 현상수배가 한 번도 안 뜨지? 와, 중간 대박. 아, 이거 괜찮은데. 또 스킵 할까? 용쿠 스킵? 아니, 필사를 벌써 쓰기는 좀 뭐 굳이 싶은데 이게. 아니면 그냥 한번 포기할까? 근데 1주자에 벌써 현상수배 포기하는 건 좀 에바다. 너무 위험 부담이 커. 그냥 용쿠 고르겠습니다. 천에. 안 고맙습니다. 레어 등급. 아! 존나 구리네. 맥라이. 중간 좋네요. 코인 점수 24,000점. 양옆에 말차 뭐지? 프루뚜루쭈 보너스에다가 코인 점수 에픽 잘 나왔고요. 후추 보니까 고기 먹고 싶어. 돼지 목살에다가 후추 뿌려가지고 구워가지고 냠냠. 고기 사주세요. 배고파요. 쇠고기 라면이나 먹어. 어? 막변 뭐야? 막변 이쁜데? Good. 하지만 1주자를 스킵해서 28등. 1주자 근데 스킵 안하고 달렸어도 어차피 점수 안 나오는 건 똑같기 때문에. 아! 이번 판은 다르다. 이번 판은 확실히 다르다. 코인 점수에 딸기 보호막 3개, 버터 프레첼 쳐내자마자 술술 풀리는 거 봐. 버터 프레첼이 재앙이 맞았다. 별 말씀을. 이야! 버터 프레첼이 미친놈. 프레첼 쳐내자마자 미쳐버렸네. 아니, 장파광질을? 전판 지린다고요? 현이 조현이 전판 봤어요? 오늘 처음에 그냥 버터 프레첼 했던 두 판은 진짜 재앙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걔네들 쳐내자마자 이렇게 나오지? 스킵 두 번 할까? 이게 장파광질이면 어차피 또 멀리 가기도 해. 딸기 굳이.
이건 좀 아쉽네요. 하지만 보호막 시너지 있는 6000점, 그리고 광재, 둘 다 시너지긴 하네. 근데 이러면 나쁘지 않다. 괜찮네. 잘 나왔네. 이거는 없는 버프고. 자, 이번에는 현상수배 all로 나오니까 reroll 3번 버프 한번 봐야죠. Reroll 2번, reroll 1번. 버프 없네. 쫀냥이 할까? 좀 아쉽네. 아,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장파광질, 급발진. 아, 이게 또 급발진 하면은 이게, 이 맵 김이 꼬이는데, 급발진 때문에 뭐 놓치고 하면 울들 화 엄청 낼 텐데. 진짜 나 벌써 무섭다. 개똥 울들한테 귀싸대기 맞을 생각에 뺨이 얼얼해 벌써. 아, 자력이 없네. 맞아, 근데 자력 진짜 필수인데. 이번 시즌은 자력 반 필수인 듯. 근데 자력이 이제 보호막 자력 뭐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코인 자력도 있고 일부러 자력 좀 많이 넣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시즌은. 어? 막병 good. 핫 good. 어? 뭐 괜찮은데? 하나라도 유효 나오는 게 어디야. 자, reroll 한번 돌려볼까요? 버프 한번 딱 붙어주는 거 없나? 현상수배 위주로 갑시다. 현상수배 위주로 갑시다. 아씨, 필살 돌려야겠네요. 필살 reroll. 나온 게 어디야? 뭘로 하지? 둘 다 쓰레기인데. 다이너마이트 뭔가 좀 아쉬우니까 다이너마이트가 없는 근육으로 갈까? 다이너마이트 남겨놓기. 광질 생각하면은 시너지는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다이너마이트 아끼는 방향으로 갑시다. 깜짝이야. 씨, 방금 떨어질 때 약간 그거 같았어요. 계단 있는 줄 알고 밟았을 때 느낌 뭔지 알지? 쑥 꺼지는 거. 아, 천사 버프 사고 들어왔지? 이거 아! 사수합니다. 물약 skip build. 아, 이게 아니 시즌 이러면 안 되는 것인데 스킵이 생활화 돼버리면 이게 뭐 매 시즌마다 뭐 스킵 스킵 이러다 보면은 뭔가 맥이 빠진단 말이야. 데브는 각성하여서 스킵하지 않도록 지옥을 맛있게 구성하도록 하라. 데브가 지옥 맛있게 만들어줄 때까지 롯데리아 먹을 거임. 사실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음. 빅볼버거 먹고 싶네. 롯데리아 맛있는데. 아! 무검도 맛있는데 다 놓쳤네. 안 했디. 근본적인 이유는 일단 장파광질이었고요. 이제 소통하다가 소통 안 할 순 없잖아. 소통해야지.
자, 천사. 거대화로 갈까? 나 거대화 뭐 먹은 거 있나? 없네. 광질 거대화 할까? 아니면은 오히려 도깨비? 근데 장파광질이 있는 상태에서 도깨비 고르면 뭔가 요상한데? 오... 그냥 그거 할까요? 요수병 걸려서 뭐 딴 거 하거나. 고고? 아니 현이 수현씨 뭐 오븐브레이크 알아? 당신 뭐 알아? 이번 시즌 좀 해봤어? 왜 무시하냐고요? 아니, 당신 뭐 해봤냐고. 계정렙 몇이야? 렙 몇이야? 300인데? 나 400이야. 확 271? 주차 뿔라. 거광으로 가자. 어? 뭐야, 광질 뭐 많이 나왔다. 근데 곰젤리네. 그래도 거대화 코인, 광질 코인 좋습니다. 자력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자력이 필요한데. 아, 레몬이, 아 근데 현상수배도 없네. 레몬 후반에 나오면 써야겠다. 현상수배 있으면 레몬 집었는데. 이거는 해야겠다. 요거 있는 김에 괜찮은데? 연금이고 나중에 이벤트 다 받고 나서 용사랑 레몬 뜨면 하는 걸로 하고. 아, 이거 자력 좀, 자력 없는 게 아쉽네. 띠용. 아, 어디서 자꾸 훈수야. 350렙 밑으로 훈수도. 계정렙 272 어디에 자꾸 훈수야. 아! 아! 어! Good. 현수이 나갔지? 안 보고 나갔겠지? 내가 꼽 줬으니까 진작 나갔겠지? Good. 아씨, 아니 이거 하려고 현상수배 했나? 존나 구린데. 이건 골라야죠. 아, 이거 근데 자력 없으면 못 먹는데? 아, 괜히 골랐나? 아니 이번 판 자력이 왜 이렇게 안 붙냐? 자력 있어야 되는데. 센즈 오랜만이다. 또 진료비 안 내고 도망가는 굴 볼 수 있겠네요. 센즈 아시는구나. 센즈 아시는구나. 잼민이도 나이를 많이 먹었단 말이지. 그게 도대체 몇 년 전인가? 10년 넘었다고? 좀 많이 먹었네. 언더테일 해볼라다가 귀찮아서 다시 꺼가지고 저번에 한번 하려고 켰다가 잘 안 돼가지고 껐었는데 다시는 안 켰어. 언제 켰더라? 방송에서 하려다 안 했는데. 근데 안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언더테일 어렵지 않나? 근데 언더테일 진짜 노래 뒤지긴 해. 아이, 보탐 다 놓치네. 이런 뚜바 소통 그냥 소똥. 이 소똥구라. 언더테일 영상 같은 거 보면은 깜짝깜짝 놀라. 아니 이 부분도 언더테일이야. 아니 이것도, 아니 이것도. 웍 몇 주자야? 8주자? 애들 다 내보낸 다음에 버프 한번 털어주고. 자력은 여전히 없네. 근데 뭐 꼬마 자력이라도 하나 줘야지. 뭐 주워 먹든지 하지. 안 집어도 되나? 이거 괜찮은데? 현상수배를 근데 지금도 집어야 돼요?
했어요. 지금 안 집으면은 감옥 못 털어요? 근데 명랑이를 집을 순 없었잖아. 구주자? 구주자에서 할 수 있어요? 당신 막 던지는 거지. 던져보고 싶네. 깨운다. 아이, 별론데? 아, 잘 되나 싶었는데 팍 식네. 1등 안 될 것 같은데? 이번 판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쿠키 잘 나오기? 용사 레몬 착착 나와주면은 그럼 될 듯? 컷! 와, 미친! 대박. 이걸 막변. 아! 와, 와우. 뭐 물약 또 먹어? 슝. 16억? 점수 꽤 나왔고요. 자, 이제 진짜 시작이야. 50억. 50억 1등 하려면은 보통 100억이니까 20억, 30억. 아, 근데 1등 각은 나오는데 쿠키만 잘 붙는다면, 장파광질 효과가 워낙 압도적이다 보니까 쿠키만 잘 붙으면 뭐. 감옥 열 수 있네. 띵그랑. 아, 안돼. 아, 다이너마이트 두 개는 뭐야? 근데 다 유효긴 하네요. 아니, 두 주자만에 누적코인 모으기? 이거 한 주자에 얼마나 쌓이나? 아니, 근데 자력이 없어. 자력이 없어서 이게 안 먹어지는데? 다 먹어지면은 괜찮은데 이게. 아, 맞네. 용사 레몬 고르면 자력 해결이네. 지금 그냥 용사 레몬 나오면 무조건 1등 삽가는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되는데? 전기장어라도! 어? 광고 못 보나요? 이거 그거 해줘야 돼. 로얄클럽 다 쓰면은 광고도 볼 수 있게 해줘. 단팥 해야겠다. 광질은 단팥이 더 잘 어울리지. 여기서 광질하면은 미쳤거든요. Good. 좋다, 좋다. 충분히 좋다. 단팥. 용사 레몬이었으면은 더 만족스러웠겠지만 단팥도 호능 중에 광질만 붙어주면은 맛이 있거든요. 광질.
변신 준비! 탑승! 이야, 타이밍 미쳤고! 와! 이거 다 먹어주고 있는 거 맞아? 우와! 이건 레일 오히려 안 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야, 이거 1등 하겠다. 1등 하겠다. 단팥 좋다. 이건 픽률 17%의 보법이 아닌데? 아까 픽률 17% 아니었나? 쳤는데 폼? 다이너마이트도 좋고요. 다이너마이트 나온 것도 괜찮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은데. 와, 젤리 존나 많아. 물론 다 곰젤이긴 한데 이게 다 코인이었으면은 아, 아쉽네. 근데 일부러 스킵해서 맞추는 구간이잖아. 까따! 27억? 1등이랑 11억 차이 났거든요 방금? 이건 진짜 용사 레몬이면 근데 제낄 수 있긴 해. 단팥 이 정도면 활약했어. 레몬 용사 전기장어. 아, 이건 용사다. 미친, 진짜 미친. 레몬! 어? 그냥 하자. 그냥 해! 그냥 해. 전기장어 들어가자. 전기장어 그래도 이 광질 먹으면은 슈자거든요? 아, 이걸 못 깨? 어어. 야, 이거 다시 하자. 아, 이거 안 멈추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아이템 지속 시간 없나요? 왜 이렇게 짤막하게 끝나지? 자, 레일 타지 말고 장파 하는 데만 집중해서. 그래, 이렇게 가야지. 자, 위에 아, 야, 왜 안 먹어져? 보탐 어디 갔어? 어? 아니, 전기장어 자력으로 왜 안 먹어지지? 먹어질만 하지 않나? 아니, 근데 전기장어 보탐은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 이게 다시 해서 망하면 어떡하지? 아, 다시 하자. 아, 이게 전기장어 근데 보탐 들어가야 돼. 아니, 보물 또 방패네. 이런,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돼. 내가 웬만하면은 모른 척하고 그냥 넘어가. 아! 씨! 제발! 안 돼! 아, 손해봤네. 보탐 들어가자. 이야, 보탐 맛있네요. 아, 잘 오른다. 야, 이걸 어떻게 포기해. 개 잘 오르는데. 광질도 없나요? 아, 잘 먹었다. 아, 4억 5천 먹은 것 같은데? Good, good. 자, 오히려 보탐 안 놓치기 위해서 광질 안 나왔다고 생각합시다. 광질 나왔으면 또 보탐 놓쳤다고 생각하자.
용사. 아씨, 용사 나왔으면 맛있었는데. 아, 용사. 하지만 전기장으로 앞에 단 2억 차이. 이걸 1등. 야, 이 미친 버터 프레첼 진짜 속이 터지네. 아니 어떻게 천사 고르자마자 버터 프레첼 고르자마자 이 버터 프레첼 쓰레기 같은 거 진짜 개똥 뚜레기. 생각할수록 열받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버터 프레첼을 고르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 새 시즌 한 판 중에 1등 못한 판은 다 버터 프레첼이고 1등 판은 다 천사야. 이게 렌첼 시즌 중반에 밸런스 패치 한번 해줘야 돼. 그래야 이제 환기도 되고 렌첼 똑같은 시즌이지만 새로운 맛으로 또 먹고 버터 프레첼 같은 거 한번 버프해주면 안 되나? 그렇게 주면 그래도 쓸만할 듯? 오, 와우, 시원하다. 그래도 레몬, 용사, 전기장어가 이 라인업이 시원하긴 해. 언제 해도 즐거운 조합. 42억. 바로 119. Yes!